연예인 특집. 연예인 특집 한대.
아
진짜 말도 안 되는 A급 애들 다 나오고 막.
그러게 A급이면 누구야? 누구 얘기하는 거야?
내가 봤을 때 난 이동욱.
이동욱이 갑자기 왜 나와?
이동욱이 누구야?
도깨비 도깨비.
도깨비.
말도 안 돼.
아, 쥐가 그랬어.
그래?
어.
야, 걔가 나오면은 그럼 남자들은 누가 나와?
걔가 나오면 그냥 몰표야.
그러니까 그런 애들이 나올 수도 있잖아.
정우성, 이정재?
걔는 결혼했잖아.
정우성 아 아 아 아, 정우성 안
아 정우성 안 했구나.
정우성 안 했지.
했지. 이동욱 안 했지.
전현무.
존나 많지. 전현무 나올 것 같아. 나도 그 얘기했어.
어, 전현 전현무.
어제 와이프가 갑자기 전현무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더라고.
근데 이동욱 나오고 전현무 나오고.
야, 그러면은 씨, <laughs> 이동욱이랑 정우성 나왔는데 전현무 나오면 그 전현무는 가운데서 엠씨나 보는 거지 뭐. 씨. <laughs> 아니.
아니, 아니 좋아할 수도 있잖아 취향이.
어.
그래 연예인 특집은 뭐.
그럼 만약에 연예인 나오면 여자는 누구 나올 것 같아? 아, 나 진짜 모르니까 연예인.
그니까 그니까 그게 존나 애매하지.
고윤정.
막 또 막 코미디언들 나오고 이러면 좀 노잼일 것 같아. 막 송은이 이런 들 나오고 막.
아니, 아니 그런 애들 말고 그
어? 그렇잖아. 뭔지 알지?
송은이 존나 웃겨.
최정환.
아니 근데 아니 결혼 안 한 막 그래 그런 애들
난 야, 난 송은이 나오면 난 무조건 봐. 송은이 김숙 나오면 난 존나 봐.
아이 그런 애 노잼, 걔
나오면 이런 그렇게 나오면 존나 노잼 되는 거야.
아, 난 존나 봐 나는.
노잼이고 그건 무도야 무도.
그래?
어, 난 너무 재밌을 것 같아.
그래?
최정환 이런 애들.
아, 그러니까 아예 아예 그냥 코미디로 보는 거지 그 다음부터는.
아이 그러면 안 돼.
그러면 예능 프로지.
어, 예능이지.
그 뭐. 아
아, 나왔으면 좋겠다.
어, 최정환.
최정환, 최정환 괜찮네. 최정환 괜찮지.
최정환 그 나이 때
응.
어 최정환.
어 약간 나
조금 나이 있지 않아?
최정환도 돌 돌싱 아니야?
있지. 어.
최정환 뭐 이쁘지 이쁘잖아.
최정환 이쁘지. 서세원 딸.
아, 걔 결혼한대.
서동주 서동주.
걔가 연예인이야?
결혼한대.
결혼한대?
어.
누구랑?
몰라.
근데 연예인이야?
오늘 떴던데?
걔 티비에 자주 나와.
그래? 나 몰라.
나 걔 되게 이뻐.
오늘 떴어 오늘.
막 그런 애들 나오는 거 아니야?
안현모 안현모. 아 안현모 존나 좋아하는데.
아, 아니요 뭐.
그 덱스 같은 애들 나오는 거 아니야?
안현모 대박인데. 아 덱스.
아, 너무 젊어. 아니 근데
걔는 이미 그 결혼 지옥인가 거기 나와가지고 아 솔로 지옥 솔로
솔로 지옥?
근데 어.
지옥에 나와가지고.
결혼 지옥.
결혼지.
<laughs> 음.
아 기한 나왔으면 좋겠다. 나는 솔로 연예인 특집. 기한.
그러니까 아니 그럴 거면 송은이랑 김숙이랑 다 나와야 돼.
아 존나 재미없어. 송은이 김숙 존나 재미없어.
야, 송은이 김숙 존나 웃겨.
왜 이렇게 좋아해?
아,
송은이 김숙?
존나 웃겨.
너무 너, 너무 올드해.
나 이 새끼들
어.
어, 너무 올드해.
모르네. 이 새끼들 모르네. 너네 그거 모르지?
뭐.
뭐.
그 걔네 둘이 라디오 하는 거.
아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. 아
송은이랑 김숙이랑 붙어 있잖아. 존나 웃겨.
그러니까 웃긴 건 웃긴 건데 걔네들이 나와서 연애 프로를 한다 그러면 그게 볼, 보냐 이거지 사람들이.
나 솔직히 무한도전에서 옛날 사람들이 지금 또 무한도전
완전 짱이지.
짱이지.
무한도전에서 솔직히 그 김영철이랑 지상렬이랑 송은이랑 김숙이랑 그 소개팅하고 존나 레전드야.
어. 소개팅. 아, 레전드 맞는데 근데 그것도 옛날 감성이고 사실.
어. 야, 걔네는 지금 해도 웃겨.
아니 그 개그로 갔으니까 예능이니까 재밌는 거지. 이거는 약간 좀 다르지.
아 나 나는 솔로에서 보고 싶지 않아.
이건 이- 어.
난 최정환 보고 싶어.
아, 무도도 그
최정환을 그냥 검색해서 봐.
제, 내 라인업 최정환, 안현모 그리고 아 원래 그 서동주도 있었는데 결혼하니까 아웃됐고.
<laughs>
어, 걔 안 돼.
너가 피디면 이동욱, 공유, 정우성 남자는
아 너무 너무 그렇다.
왜?
너무 세잖아.
여자는 고윤정, 카리나.
의미 없다. 야, 이 얘기 의미 없어.
그래.
어.
그리고 송은이.
송은이 존나 좋아하네.
편차 존나 커. <laughs> 편차 존나 커.
아, 남자는 기안 기안 나왔으면 좋겠어. 한 명은 기안 껴는 재밌을 것 같아.
기안, 전현무,
그러면 그냥 웃긴 것도 아니 전현무 나오지. 그러면 또 그 여자 누구야? 장도연 나오지.
아, 박나래 박나래 나오고.
남자 양세찬 나오지. <laughs> 그러면 그러면 그냥 코미디 개그 콘서트지 그게.
그러면 그 구해줘 홈즈인데 구해줘 홈즈 완전 갑자기
어. 그래.
신세경.
신세경? 아, 신세경 요새 안 나오더라 티비에.
어.
신세경, 신세경이.
음, 신세경 대박이지.
나오면 장난 아니지.
Yeah, yeah. <laughs> 방금 여자친구랑 헤어졌.